주먹을 쥐고 있으면 악수할 수 없다. 인디라 간디. 싫어하는 사람이나 우리의 마음을 다치게 한 사람에게 정중하게 대해야 할 때가 있죠. 이때 우리는 억지 웃음을 보이곤 합니다. 그리고 이를 원만히 처리하기 위해 감정을 숨기면서 예의 바르게 행동하죠. 누군가는 이런 행동이 사회생활을 잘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사회생활을 잘하는 사람이라도 억지로 나의 감정을 숨기고 꾸미는 일이 잦아지면 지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억지 웃음이 아니라 진정한 웃음을 짓기 위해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점이 있을 테고 첫인상이 좋지 않다고 해서 마지막까지 안 좋게 봐야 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약점투성이에 못난 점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성향이 나랑 안 맞을 수도 있고요. 국민 MC 유재석님을 싫어하는 사람도 어디엔가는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그리고 살인자를 동경하는 팬클럽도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보다 그 사람에 대한 나의 생각이 어떠한지가 더욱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식적인 사회생활이 너무 힘들고 지친다면, 어차피 부딪히고 계속해서 봐야 한다면 그 사람에 대한 나의 마음을 활짝 열어보는 건 어떨까요? 생각보다 그 사람 괜찮은 사람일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